올해로 23번째를 맞이하는 대구 학생 동아리 한마당 행사가 개막했습니다. 초중고등학생 2만여 명, 400여 개의 동아리가 참여해 공연과 전시 등 다양한 재능을 선보이는데요. 그 현장을 천혜열 기자가 다녀왔습니다.
개막을 선언합니다.
올해로 23번째를 맞이한 대구 학생 동아리 한마당이 열하루간의 일정으로 개막했습니다. 올해는 교육가족이 대구교육의 미래다를 주제로 초중고등학교 학생 2만여 명, 400여 개 동아리가 참가합니다. 학생 동아리 한마당 행사답게 개막식부터 치어리딩, 뮤지컬 갈라 콘서트 등 다양한 장르의 동아리가 무대를 꾸몄습니다. 야외 공연장에서는 밴드와 댄스, 학생 합창단이 흥겨운 무대를 연출했습니다.
2달 동안 열심히 강사 선생님이랑 연습을 했고요. 하면서 조금 힘들었지만 재밌었고 다음에 또 이런 경험을 해보고 싶습니다.
행사장인 대구학생문화센터 2갤러리에서는 학생 작가전이 열려 관심을 모았습니다. 공모전에 선정된 대구지역 초중고등학교 학생 작가 17명의 작품 200여 점이 전시 중입니다.
학생들의 삶과 꿈, 사회적 현상에 대한 그들만의 시각을 엿볼 수 있어 이 갤러리를 찾는 대구 시민들에게 학생들의 예술혼을 느낄 수 있을 겁니다.
대구학생문화센터 체육관에서는 대구지역 7개 전문계 대학교와 연계한 체험부스가 운영을 시작했습니다. 대구지역 특성화 고등학교도 학교 홍보를 위한 부스를 운영하고 있습니다.
우리 학교는 방과 후 활동으로 향수 만들기와 미스트 만들기를 하고 있습니다. 학교에서 배운 것들을 다른 학교 학생들에게 알릴 수 있어 뿌듯하고 학교 홍보에도 도움이 될 것 같아 보람을 느끼고 있습니다.
이 밖에 오는 22일에는 대구 중등교사관악협회 주관으로 제43회 대구관악제가 열리고 대구교육연극축제와 대구학생뮤지컬축제 등 행사기간 다채로운 공연과 전시가 펼쳐질 예정입니다. 이번 행사의 각종 공연과 체험은 사전 신청을 하지 않더라도 현장에서 참여가 가능합니다. 제23회 대구학생 동아리 한마당은 오는 24일까지 계속됩니다. BTV 뉴스 천혜열입니다.
오늘도 BTV 대구 뉴스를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더 많은 소식은 BTV 채널 구독하시면 함께하실 수 있습니다.